안녕하세요. 쎈케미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구독자 사연에 이런 게 있었어요. 왜 고삼 때보다 재수가 더 힘들까요? <laughs> 뭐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진지한 사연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켭니다. 여러분, 고삼은 누구나 겪는 거잖아요. 내가 고삼이 얼마나 중요한지도, 고삼을 잘 보내지 않으면 재수를 하게 될지도 모르고 그냥 그 시간을 흘려보냈잖아요. 근데 재수라는 건 내가 대학에 붙었지만 가기 싫어서 안 가고 선택을 한 재수도 있고, 고삼 때 열심히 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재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재수가 있는데 재수는 누구나 겪는 과정이 아니잖아요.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은 대가가 재수로 나오는 거거든요. 목표치에 따라 뭐 내가 인서울을 할 수 있었지만 의대를 가고 싶어서 재수를 했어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나는 원래 의대를 가고 싶었던 아이니까 의대를 갈 만큼 죽어라 치열하게 하지 않아서 선택하게 되는 게 재수기 때문에 재수는 누구나 겪는 과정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거여서 힘들 거고요. 첫 번째가. 그리고 두 번째는 나와 함께 지냈던 아이들이 대학을 다니고 있죠. 그 아이들은 자유롭게 지내고 있는데 나는 고삼의 연장선인 재수를 고등학교 사 학년이라고 표현을 해요. 나이는 스물이고 성인이지만 소속이 없고 그리고 고삼과 다를 게 없는 생활을 하는 그 한 상태가 재수예요. 그래서 사실은 더 무기력하고 더 힘들고요. 그리고 세 번째가 보장이 없죠. 고삼은 내가 고삼을 일 년을 보내고 나면 졸업이란 걸 하잖아요. 근데 재수는 재수를 한다고 해서 졸업을 하고 대학을 가고 뭐 이런 과정이 아니라 재수는 아무 보장이 없는, 내가 일 년 동안 공부를 한다고 해서 어떤 고등학교 정규과정을 마쳤어 이런 졸업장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일 년 동안 열심히 한다고 해서 대학을 당연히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며 재수를 한다고 해서 여기서 끝내서 대학을 가고 삼수를 하지 말란 보장도 없고 그냥 너무 막연한 상태가 사실은 재수예요. 근데 재수가 힘들다고 느끼는 건 사실은 공부를 하고 있다는 소리거든요. 수많은 재수생들이 재수를 하면서 학원을 즐겁게 다니는 아이들이 많아요.
학원에서 연애도 하고 학원에 아침에 출석 찍 찍고 나가서 영화 보러 다니고 뭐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쇼핑 다니고 하는 재수생들이 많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고통스럽다고 느끼고 있다는 거는 뭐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소리여서 힘들다, 슬프다, 어렵다를 계속 생각하면 안 되고요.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나는 멋지게 대학을 갈 거야, 좋은 결과를 낼 거야, 이렇게 내 스스로에게 파이팅을 해줘야 합니다. 꼭입니다, 여러분. 지치지 마세요. 끊임없이 나의 텐션을 끌어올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. 여러분, 제가 늘 응원합니다. 보장된 게 없는 재수지만 고삼 때보다 나은 결과를 분명히 낼 수 있습니다. 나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. 그래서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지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응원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입니다 해야 되나? 여러분 늘 응원하겠습니다. 너무 힘들면 언제든지 나에게 사연을 남기고요. 여러분과 늘 재수 고민을 함께 나누는 쎈케미가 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